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은 진주시 사북면이죠. 대주가 많은 산지에 꽃을 보러 왔는데요. 아, 이 산지에서 아마 종모를 했나 봅니다. 이 산지에 저도 꽃을 보러 지금 한 사 년째 다니고 있는데, 옛날에는 꽃을 안 보고 엽배를 주로 보러 다녔었는데, 대주가 많다 보니까 꽃도 뭐가 좀 나올까 싶어서 한 지금 올해까지 한 사 년째죠. 다니고 있긴 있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산이네요. 산지가 꽃들의 화형이 상당히 좋은 그런 곳인데 소심도 없고 무늬가 든 꽃도 없고 색화 비슷한 건 아예 없죠. 난초는 정말 많습니다. 일단 꽃들이 많이 개화해 놓으니까 난초 보기는 정말 편한데요. 화형 소심이라도 하나 나와줬으면 싶습니다. 똥산. 여기에가 정말 화형이 좋은 보춘화가 있네요. 매판이라고 보면 되고, 좀 매판. 주부판이 한 오 밀리미터만 줄었어도 두알하고 빡빡 우길 수도 있는 그런 보춘화네요. 화형 정말 좋습니다.
꽃이 좀 얍삽하게 생긴 것 같네요. <laughs> 얍삽하게 생겼다 해야 되나? 어, 그래도 이쪽은 그렇게 심하게 본 것 같진 않네요. 하, 와, 날씨 정말 덥네요. 지금 시각이 오전 아홉 시 반쯤 됐는데, 와, 이렇게 갑자기 온도가 딱 올라가면은 색화도 좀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, 소심도 없는데 색화가 나올 리는 만무하겠죠. 어우, 하영들은 참 좋은데요. 어, I'm sorry. 아, 꽃이 개화한 지 좀 돼가지고 청향이 나죠. 아, 난초 꽃은 정말 많이 피었네요. 예전에 저쪽에가 작년인가 무설점하고 소설이죠. 꽃 혐한, 혓바, 혐한, 혐한 소심인 거 소설, 그리고 설판, 설판에만 점이 없는 무설점, 그런 개체들이 몇 개 있었었는데 올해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작년에, 작년에 제가 채란을 해서 가져간 기억은 없는 것 같은데. 음, 음, 음.
어야 어야. 와, 저 그늘 없는 데, 없는 데로 나가면은 아주 떼약볕에 엄청 덥고, 와, 벌써 그늘 찾아다녀야 되는 그런 시기네요. 와, 오늘 정말 덥습니다. 보고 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깔비가 다 긁어져 있죠. 우와, 무설점이 될 뻔했던 일 점 오? 일홍점? 이거 뭐라 하더라? 새뿌닥에 점 하나 찍힌 거? 꽃이 두 대가 달렸는데 두 대 다 그런 것이 일단 설은 고정이네요. 예술적 가치는 없지만. 어우, 힘들어. 이 설판에 점이 없었으면은 무설점이겠죠. 그리고 저 속에 볼에도 홍기가 없으면은 소설일 테고요. 일 점 오, 일 점 오인가? 아무튼 아, 난초 아주 들이 부서졌네요. 다 보고 갔지만.
이 수많은 꽃 중에서 잡아갈 만한 개체가 하나도 없다니 정말 명산이네요. 화형들은 아주 단정해 가지고 화육도 좀, 화육도 좀 있죠. 만개 시에도 뒤로 접혀질 난초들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꽃은 산에서보다는 집제품 사는 걸로. 명명품 싸죠. 좋은 것들. 아, 꽃 보러는 오늘까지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산제품 화형 좋은, 화형 좋은 데다가 색도 좋고 무늬도 좋고 그런 건 정말 귀하죠. 꽃은 인터넷에서 사는 걸로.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